Jingle, jingle, jingle bell.
아, 어, 어, 어.
아니 뭐 밈에서 나오는 그런 소리도 아니고.
네, 안녕하세요. 아트입니다. 일단 오늘은 전 영상에서도 보시다시피 댓글에 제가 너무 못한다는 댓글이 좀 많이 달렸고요.
수수수수 슈퍼 슈퍼 슈퍼.
그걸 보고 이제 아예 왕모야 조용히 해봐. 아무튼 제가 그걸 보고 이제 좀 이제 연습을 해야겠다. 이제 2주 동안 PC에 맞달려가고 PC만 하고 있다가 라이벌 하니까 이제 실력이 갑자기 못해진 게 원인인 겁니다. 이제 아무튼 그럽니다. 아무튼 그래서 이번에 지금 해볼 거고요.
아,
지금 Let's Do This를 못하겠어요. 왜냐면은 지금 시간을 봐봐. 밤 11시란 말이야 지금. <laughs> Let's Do This는 아마 이제 컷 편집하는 제가 이제 따서 넣을 겁니다.
뭐 아마 하면은 죽을 수도 있을 거예요.
이제 제가 화면만 돌리면은 얘가 알아서 따 넣을 거예요. 그럼 가보도록 하죠. Let's do this. 가자. 자, 우리 왕모 P2W로 아주 그냥 삼봉하게 발라버리는 모습입니다.
공격.
아이고, 그냥 slingshot으로 삼봉하게 발라버리고 있어요. 거기다가 인성질까지 더해주는 아주 나쁜 모습. 저런 건 본받지 말아야 합니다.
야, 저격전 가실?
저격전? 오케이, 저격전 하자. 가자. 여기서
와씨, 렉 보소 왜 이래?
렉보소. 오오오, 위험해요. 아, 카타나를 들었어. 우리의 왕모 보기 안 좋아요. 우리의 왕모는 저에게 헤드샷으로 대가리가 까일 예정입니다. 자, 왕모야. 얼음! 얼음! 난 이 게임을 해봤어요! 나는 이 게임을 해봤다고요! 야, 왕모야.
잠깐만, 나 이 판만 하고 감.
<laughs> 여기로, 여기로, 쳐! 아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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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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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! 미안해! 아, 미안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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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 방금 막 샷건 치고 그런 거 아니고요.
아이씨.
<laughs>
맛있다.
이리 와. 오호, 미안해, 미안해. 어? Medkit 했어? 안 돼, 임마.
야! 심각한데 실력이? 어? 아! 예!
여기서 저격전.
스나로 일단 스나로 에임을 좀 올려볼 거예요, 여러분들. 그리고 우리에게는 성기훈 씨가 있습니다. 아, 아니 왜?
몸샷? 몸샷?
아니!
오, 야, 헤드 맞을 뻔했다, 나. 아,
몸샷.
옴.
이게 쓱 한번 스근하게 접근을 해서 저기 있네.
오, 깜짝이야.
와봐. 왕모야 이리 와봐. 난 이 게임을 해봤어요! 어? 어?
2,000 years later.
몸샷, 잠만.
난 이 게임을 해봤어요!
아니, 잠만. 카타나 들었는데.
안 돼.
아, 이게 안 맞네.
야, 여러분들 방금 봤죠?
잠만.
방금 봤죠? 이게 접니다.
바닥인데?
어? 어? 야, 그냥 저격 실력이 삼봉하게 늘었는데? 나쁘지 않아.
오, 잠만. 오, 감이 잠만. 어? 어? 아, 나 참, 반사 안 되지.
이래봐도 제가 또 카타나 장인 아닙니까? 이렇게. 네, 스나 장인도 되어볼게요. 뚝배기. 이렇게 하면은 스나 장인이 됩니다.
이 정말. 이게,
오, 이렇게 할 때, 오호이.
왜 이렇게 주고, 이렇게. 응?
이거잖아!
열!
잘 가라!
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。
오마에와 무신데이루! 나니! 안전빵으로 나 일단 활로 가보는 거지.
이 친구. 그렇지. 이거야. 여기, 여기, 여기 혹시? 여기? 여기? 혹시? 이렇게 폭발, 폭발. 아뜨, 아뜨, 아뜨. 친구야, 뜨겁잖아. 친구 얼음? 친구 얼음? 네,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. 그럼 뿔바.